아주 신났어.
<laughs> 신나서 맨날 비행기.
맨날 가져와.
와, 야, 오늘은 뭔가 오토매틱이 잘 된다.
오, 오,
야, 드디어 오토매틱의 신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 것 같아.
오.
안녕하세요, 아후라입니다. 자, 오늘의 스턴트 레이스는 오랜만에 씨유가 만든 최신 레이스 아메리칸 걸이라는 레이스입니다. 좀 아메리칸이라고 해서 뭔가 했더니 그냥 저 추가 기물들을 저걸로 해놨더라고요. <laughs> 그 성조기 색깔들 딱 흰색, 파란색, 빨간색.
응.
<laughs> 자, 지금 뭐 거리는 일 점 이칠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보시면은 저 체크포인트도 좀 짧게 돼 있잖아요.
어허.
근데 그 제가 그 사이트에서 보니까 소셜클럽 추가 기물이 저 북쪽으로도 길게 뭔가 돼 있었어요. 이게 약간 페이크 그 길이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규와 둘이서 함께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고고띠.
되게
예. 아, 근데 요즘 그 내 영상에 그 자동으로 달리는 자막 같은 거 있잖아.
어.
그거 보니까 <laughs> 겁나 뭐 어이없는 자막들이 달리더라. 막 민주노동당 뭐 이효리 막 이런 거 달려.
한글?
어, 한글 자막. 그 자동 자막들 있잖아.
<laughs> 뭐야.
그게 막 이상한 게 달려. <laughs> 켜놓고 보니까 겁나 씨 뭐 코미디 프로그램 보는 줄 알았음. 오케이, 바로.
<laughs> 갑시다.
어, 야, 근데 너 근데 이거 생성기 건드릴 때 이거 없지 않았냐? 이 무늬가?
어, 이런 분이 없는데?
그니까 나도 그거 생성기 건드려 보면서, 그리고 또 뭐지? 그 뭐냐 영상들 보면은, 영상이나 아니면 락스타에서 올리는 공식 사진들 같은 거 보면 이 무늬가 항상 있단 말이야? 근데 제작할 때는 없어!
맞아, 맞아.
이 새끼들, 이, 어.
이것도 약간 버그인가? 버그로 가져온 거네.
호이? 그러니까 락스타 놈들이 데이터만 집어넣어놓고 사용을 못하게 해놨어. 오, 야, 잠깐만, 뭐 바로 비행기가 나와 이거.
그-
<laughs> 얘 그 버그 그거 알아낸 다음에 그 신났구만 이거.
<laughs> 아주 신났어.
<laughs> 신나서 맨날 비행기.
맨날 가져와.
와, 야, 오늘은 뭔가 오토매틱이 잘 된다.
오, 오,
야, 드디어 오토매틱의 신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 것 같아. 아, 나 드디어 <laughs> 드디어 오토매틱의 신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다.
오.
나 잘 된다 오늘.
<laughs> 오늘 날이구만.
<laughs> 어, 어우, 야, 중간에 걸치긴 했지. 어, 아! <laughs>
아,
용서 안 해줬어.
<laughs>
페이크였어. <laughs>
아, 요건 몰랐지.
페이크였어. <laughs>
요건 몰랐지.
아, 용서해준 게 아니었어. <laughs>
와, 그냥 속여버렸네.
와, 저기까지 가서 저게 그러냐.
아, 오티, 아, 오토매틱의 신이시여, 제발 저 좀 용서해주세요.
거의 다 와가지고
<laughs> 그만 걸리고 싶어요.
그냥 농락했어.
아, 왜 저기서 툭 걸리냐고 그게.
<laughs> 내가 봐줄 줄 알았지?
아, 중간까지 싹 되다가 갑자기 싹 하고 걸려버리네.
<laughs> 와우.
아, 진짜. 아, 그래도 오늘은 한 번, 한 번으로 봐주시나 보다. <laughs>
어, 이제 잘 돼?
어, 잘됨, 잘됨, 잘됨. 아, 오늘은 영상 짧게 끝낼 수 있을 것. 와, 뭐야 방금. 아, 투명바닥인가 방금?
어, 맞아.
아, 깜짝 놀랐네 방금. <laughs> 와, 오늘은 영상 한 오 분 나오겠는데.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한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계속 안 되고.
우후!
<laughs>
안 돼!
왜 너도 실패함?
어, 중간에.
<laughs> 오토매틱의 신께서 너를 잠깐 보셨나 보다.
<laughs> 자, 저를 봐주지 마세요.
<laughs> 아, 잠깐만요.
네?
아, 제가 그 조작을 잠깐 잘못했어요. 이건 신, 신의 잘못이 아니, 신이 놀, 농락한 게 아닙니다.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제 잘못입니다 이건.
아, 당신의 잘못인가요? <laughs>
오케이, 자, 여기서부터는 다시 잘 될 거예요. <laughs> 오늘은 영상 한번 짧게 끝내보자.
오.
그리고, 그리고 어?
끝내보자.
내일 업데이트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신차들 좀 뭐 내일 리뷰하자.
빠,
어? 편하게. <laughs> 이거 레이스도 나도 지겹다 이거. <laughs> 솔직히 요즘 조회수 다시 떨어지기 시작한 게 레이스 해서 그런가 봐.
가자.
<laughs> 빨리 뭐 업데이트 리뷰 같은 것도 하고 실험 같은 것도 좀 해야겠어.
<laughs>
맨날 이거만 하니까 시청자분들이 별로 안 좋아해.
맞아.
어, 야! 신이시여 제발! 끄트머리에서! 야, 이씨! 잠깐만요.
아.
들어가지 말아주세요. 들어가지 말아주세요.
네, 저, 네네네.
저 해보고 제 끝내고 싶어요.
네네.
<laughs> 아, 이 오토매틱의 신이시여 제발 이 개새끼야.
네네네. <laughs> 아, 그렇게 욕하시면은 신님께서 빡치십니다.
어, 그런 것 같아요. 방금 좀 그 비틀거렸어요.
<laughs>
<laughs> 진짜 화내신 것 같아요. <laughs>
그, 좀, 좀, 그, 욕에 좀 민감하셔서 그분이.
어, 아, 신, 어, 오토매틱의 신이시여 죄송합니다. 제가 언젠가 제물을, 치킨을 제물로 바치, 어, 잠깐만요.
<laughs> 아,
진짜 화나신 것 같아. <laughs> 치킨을 제물로 바친다니까. 아, 동, 동료 신을, 치, 치느님을 바, 제물로 바친다니까 화나셨나봐.
아, 그, 그, 같은 분야라서 좀 민감하시거든요, 치느님께서.
아. <laughs> 오케이.
<laughs>
어, 이번엔 될 거야. 이번엔 될 거야. 오케이. 부드럽게 클리어 하나요? 이번에는 드디어 오케이. 이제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부드럽게 가서 꼬린.
여기서 실패하면 삼십 초 용서다.
예. 두 명 감사합니다.
까비.
예. 와, 진짜 딱 거의 오 분 나왔어.
<laughs>
이거 intro outro 넣고 하면은 육 분, 육 분 잘 안 돼, 안, 안 되게 나온다 이거. <laughs>
와, 이렇게 짧은 건 또 처음이네.
아, 아니야. 처음은 아니고 오랜만이지.
오랜만이네.
<laughs> 자, 와, 얘는 또 엿다가 뭐 넣고 있네.
오랜만이네. 와, 뭐야, 이거.
자, 이렇게 씨유의 신작 레이스 아메리칸 걸 레이스 한번 해봤습니다.
인사이네.
오토매틱의 신께서 저를 놔주질 않으시네요. <laughs> 자, 그럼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고요. 혹시 지금 이게 목요일에 찍고 있는 건데 금요일에 차량 신규 차량이 나온다면은 그거 리뷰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날에 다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 후!